이번에 공략할 거는 바로 그림자 레이스 헬 난이도입니다. 지금 8전장에서도 이제 레이스 때문에 욕이 엄청 먹고 있는데 이 헬 난이도가 이제 레이스의 시작이었죠. 레이스는 이때까지 나온 하드, 노멀 사용했던 템트리가 똑같습니다. 카운터 방패, 루신다, 라리카, 본크러셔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충분히 클리어 가능합니다.
이번엔 만족할 수 있겠지? 여신님의
추가되는 패턴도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쉬워요. 이제 노멀 하드와 다른 점은 이제 카운터, 라리카, 루신다를 한 번에 써야 됩니다.
죽고 싶은 아이들은 이쪽으로 오렴.
이 셋 중 하나라도 조금만 늦으면은 바로 유령 상태가 되면서 도망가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엄청 잘 노려야 되거든요. 지금처럼 속박될 경우는 그냥 내가 직접 맞아주고 부관이 먼저 죽으면 이제 클리어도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속방은 직접 맞아줍니다. 이렇게 카운터를 치면은 동시에 다 눌려서 한 번에 바로 떴죠? 이거 이지 플레이 때문에 smite까지 안 들어갔네요. 맞습니다. 속방은 내가 직접 맞아야 돼요. 그래서 카운터 이렇게 한 번에 다. 그래서 다운까지 놓고 바로 뒤로 가서 back smite, 다음에 힐윈드까지. 그럼 다운을 한 번 더 쑤셔 넣을 수 있어요. 딱 좋죠? 자, 이런 식으로 콤보를 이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지금처럼 이렇게 한번 늦는 경우는 바로 이렇게 유령 상태로 도망가죠. 그래서 항상 라리카 쿨 타임이 맞는지 보셔야 됩니다. 이렇게 조금이라도 돌아왔을 때는 평타로 조금씩 딜 넣어주고, 아직 쿨 타임이 안 왔네요. 이렇게 왔다. 오면은 이렇게 한 번에 동시에 다 눌려주시고, 콤보 다운, 스마이트, 힐윈드까지. 아까 그 한 번 실수 때문에 2분이 넘어버렸네요.
이러고 노는 게 너무 좋아.
이제 S 쉽게 하려면은 그냥 기도 메타밖에 없습니다. 아마 좀 딜량에 딸린 것 같은데 제가 아마 첫 S clear는 아마 이 카르마를 장착했을 거예요. 카르마 유무가 이제 엄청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일단 이 헬레이스의 핵심은 하나입니다. 카운터 방패, 이 둘 구간 동시에 다 사용하는 거. 손이 좀 빨라야겠죠?
걱정 마.
그리고 최대한 레이스한테 붙어있을 것.
게?
그리고 속박은 자신이 맞을 것. 속박은 피해주면 좀 곤란합니다. 특히 루신다가 먼저 죽으면은 그냥 바로 retry 해야 돼요. 카운터 구간 다 써주고 이지 플레이는 꺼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
모두 일어나세요.
자, 빨리 나와라. 아, 또 속박 거네. 다행히 이건 저만 딱 맞았죠? 아, 이거 잘하면은 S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넣고 힐윈드 다운되면 바로 다운. 아, 1분 20초 딱 S 클리어네요.
아픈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.
확실히 이제 크리티컬이 잘 뜨냐 못 뜨냐에 따라
꽤 괜찮은 맛이었어.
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